자, 오늘 저 뭐야 처음 멀리서 저 멀리 경기도 화성에서 온 어, 우리 시골 깍시 어, 아우님께서 이렇게 어, 같이 왔는데, 제가 그 처음 온 기념으로 자, 샘터 가서 물도 길어 오는 걸 제가 시키고요. 요것저것 좀 어, 처음 온 처음 왔으니까 일단 요것저것 좀 일도 좀 어르신께 좀 어, 도와드리고 해라고 내가 지금 시키고 있습니다. 같이 이렇게 물통 들고 지금 물 들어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야, 그래도 불행중 다행으로 걱정 많이 했는데, 어르신께서 계실지 안 계실지 걱정했는데, 아, 계셨네요. 날이 워낙 춥다 보니까 어르신께서, 어, 뭐랄까, 그, 방에서 꼼짝 안 하고 지금 계시더라고요. 오늘 저, 어, 어르신 그 머리도 이쁘게 깎아드리고, 어, 수염도 이렇게 시원하게 깎아드리고 해서, 어, 새로운, 어, 모습을 이쁘게 해드리고 이렇게 예, 가볼 그런 작정입니다. 일단은 샘터에 물부터 들어가고요. 아, 자, 산골에 어르신 생명수인 샘터 오시는 분마다 다 이렇게 샘터에 물을 길러, 길러 오는데, 길러 놓고 그때 제가 한 달 전에 왔을 때는 물이 가득 있었는데, 아, 그 물들이 다 한 개도 없네요, 물이. 아유. 그나저나 이거 참샘이라서 얼지는 않겠지요, 이 어르신 샘터가. 오, 예. 역시, 아이고, 이 제 예상대로. 자, 이렇게 어르신 참샘에서 흘러나오는, 이렇게 뭐 흘러나오는 물은 이렇게 얼음이 얼었지만은, 야, 다행스럽게 참샘 안에는, 아, 이게, 어, 아, 얼었다. 아이고, 다행스럽게 살얼음이 얼어서 제가 깨뜨리고, 아, 한번 보십시오. 다행, 다행. 꽁꽁 얼지는 않았네요.
자, 물 길어 옵니다. 샘터물이 사르르 얼었어요. 자, 물이 얼마나 맑은지. 어르신 백 년 동안 이어온 저 생명수. 아, 마지막으로 내가 물 한 잔 먹고. 아유. 자, 오늘 이렇게 방문, 처음 방문한 저 시골 깍새, 그리고 또 저 이렇게, 아, 물 한 통 길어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르신께서 다리는 아프지, 물은 길어 와야 되는데 누가 또 이제나 저제나 하면서 누가 와서 이렇게 물 길어주기를 사실은 기다리고 계셨는데, 어, 다행입니다. 또 저희가 와가지고 이렇게 또 물도 길어줄 기회를, 아유, 기회가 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오늘 저 젊은 친구 처음 와가지고 진짜 삶의 체험 현장 하고 있습니다. 물도 깊고 좀 이따가 봐서 산에서 나무도 좀 꺾고 내려올 그런 생각인데,
이건 목소리나 방식이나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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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좀 쉬었다 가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내가, 아이고, 아이고, 좀 쉬었다 가야 되겠다. 아. 오늘 저 아버님 물길로 처음 와가지고 소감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굴피집 와서 좋은 경험하고 갑니다. 적어도 적어도 참 추억인데 어떻게 보면 아, 저기 새소리 정말 듣기 좋습니다. 그죠? 듣기 좋아요.
많은 손님들이 산속에 필요한 장작 그리고 언젠가 덮어놓으려고 미리 예쁘듯이.
우리 빠빠랐죠.
야, 안 얼었어요.
아이, 그,
아이고 세상에, 물길로 온 게 이거 어르신 여기 지금 아, 세수시키 드리고 있네.
그, 뭐, 돈도 먹게.
아이고 세상에나. <laughs> 아이고 어르신 다 깨끗해졌네.
내 불을 먹거든.
아까 전에는
들어가는 좋아 먹겠다.
이제 조금 있다가 저, 저 이발도 하시고 수염도 깎으시면 이제 그때는
아니 그래 이발하면 또 얼굴이 새카마니까 내가 미리 닦아.
손 안 주고 얘기했어. 아이, 물이 빠고다.
아이고, 아이고야, 물씨는 새까마네.
물수
그 아직에 숟가락을 만져.
아, 숯을 만졌어.
숯을 만져가지고.
아, 그렇구나.
참이 안 드는 거요.
<laughs> 샘터 물이 사르르 물더라, 사르르.
그, 나,
음.
그래서 손으로 톡 깬 게 깨지더라고.
그, 제가 낮에도 뭐지, 숟가락 가고, 펴놓고 사거든요.
맞아요. 근데 낮에도 요즘은 저, 저, 장작 그, 뭐야, 군불 떼야 될 건데요.
아침 그렇고. 그, 그, 꿈을 떼야지.
추워서. 그니까요.
난 국면 뭐, 난건 천진니까.
야, 아이고, <laughs> 닦아.
아이고, 세상에.
이게, 뭐지, 이게, 이게, 그,
뭐 만져가 불 뗀다고 뭐 만져가 그래.
숯을 만졌대, 숯을.
그, 술도만 미끄러가 안 좋아.
그러니까네.
이게 뭐, 거품 떼든 뭐, 떼, 떼야 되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기름 안 좋아.
그니까.
응, 이렇게만 해놔도 뭐.
그니까, 이렇게 해놔도 나중에 식사할 때 그래도 좀 낫다.